구월 이십구일 말씀의 실재, 방언기도가 핵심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여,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세워진 너희 자신을 건축하라. 진보하라. 점점 더 높아지는 건물처럼 올라가라. 만일 당신이 스스로 발전하고 새로운 수준의 영적 성숙함과 효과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성경은 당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당신의 건강, 학업, 직장, 사업, 재정 등 어떤 분야이든지 엄청난 성장이나 큰 전진을 원하는 곳에서 모두 효과적일 것입니다. 심지어 영혼들을 위해 씨름하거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위해 중보기도 하거나 성령의 일에 둔감한 사람을 위해 중보할 때도 방언기도가 핵심입니다. 당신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은 상황을 다루기 위해 필요한 통찰력과 구체적 인도를 주십니다. 당신은 충분히 말했는지 혹은 더 말하거나 행해야 할 것이 있는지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영혼들을 위해 씨름하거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위해 중보기도하거나 성령의 일에 둔감한 사람을 위해 중보할 때도 방언기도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방언기도를 할 때는 주님을 기다리는 법을 배우십시오. 당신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방향, 즉 기도 가운데 또는 기도 이후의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오랜 시간 기도하고 영적 변화도 경험했지만 자연적 영역에서는 눈에 띄는 변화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마 당신이 모르거나 분별하지 못해서 아직 하지 않은 구체적 행동이나 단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주의 은밀한 일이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과 함께하나니 그분께서 자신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주님의 은밀한 일은 당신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비밀에 들어가지 못하고 구체적인 상황에 사용하지 못한다면 그 상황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일 것입니다. 당신의 삶과 환경에서 놀라운 결과가 변화를 보고 싶다면 방언으로 말하십시오. 당신은 지혜로 인도받을 것이며 해답을 받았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진리의 영과 인간의 영이 교통하는 것이 바로 방언 기도입니다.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유익이 많습니다. 그러나 영으로 기도하는 것 그 이상으로 엄청난 유익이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사도 바울이 할 수만 있으면 영으로 많이 기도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방언을 통해서 성령님과 더욱 깊이 교제할 수 있고 영적인 민감력과 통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들에 응답을 받기도 하고 말씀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넘쳐나기도 하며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약함이 강함으로 변화되어집니다. 무엇보다도 방언 기도는 인간의 영이 무엇인지 더더욱 깊이 인식하도록 도와줍니다. 우리의 영과 하나님의 영은 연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영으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의 영과 혼이 분별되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세상의 뜻이 구분되어집니다. 방언으로 기도할수록 깊이 있게 주님과 교제를 하게 되고 우리 각 사람은 성장하고 발전하고 강건해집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방언은 인간의 귀로 알아들을 수 없지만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는 비밀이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비밀이고 우리가 영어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그 비밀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쁨으로 권면하듯이 우리 또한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너무 유익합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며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낼 때 나는 발전합니다. 나는 세워집니다. 나는 강건해집니다. 나는 새로운 수준의 영적 성숙함과 효과를 경험합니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크게 전진합니다. 나는 성령의 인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분의 인도와 신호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나는 그분의 인도를 전심으로 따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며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낼 때 나는 발전하고 나는 세워지고 나는 강건해집니다. 나는 새로운 수준의 영적 성숙함과 효과를 경험합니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크게 전진합니다. 나는 성령의 인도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분의 인도하심과 신호에 주의를 잘 기울입니다. 나는 그분의 인도를 전심으로 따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시온의 법, 즉 영적 원리로 살아갑니다. 나는 위로부터 온 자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어떤 환경도 나를 피해자로 만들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이기고 초자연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정복자보다도 더 큰 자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과 같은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주셨습니다. 내가 어느 곳을 밟든지 그 약속의 말씀들은 이미 보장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 Life Giving Spirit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모든 연약함과 질병은 견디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내가 주의 생명 안에서 믿음으로 선언하면 상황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사탄을 정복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내게 상관할 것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이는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내가 거듭날 때 주어졌고 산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믿음의 영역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증가시키고 믿음을 행함으로 내 믿음은 점점 강해집니다. 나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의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의가 되셨으므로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믿음에 의한 새로운 탄생으로 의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의인은 나의 본성입니다. 나의 행동과 상관없이 나는 언제나 아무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 임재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내 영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담대합니다. 의인인 내가 하는 기도는 언제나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내게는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그는 뛰어난 영과 지식과 분별력을 가져서 꿈을 풀고 숨겨진 비밀을 밝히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내게는 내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가 있으므로 나의 삶에는 언제나 은혜로부터 나오는 아름다움과 호의와 매력과 품위가 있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나는 언제나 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윗사람들의 호의를 받고 동료 친구들의 호의를 받으며 아랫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그 은혜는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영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이십니다. 나는 인간의 능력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초자연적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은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내 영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탁월합니다. 요셉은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다니엘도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나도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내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를 향하여 제조된 어떤 병기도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 안에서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질병을 거절합니다. 나는 실패를 거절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나는 축복받은 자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가져오셔서 나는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삶을 삽니다. 나는 복의 언약궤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왕과 같이 살아갑니다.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으므로 나는 왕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은 말한 대로 역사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특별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